광물이 부족해.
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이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적의 균열이 하나 보입니다.
바위는 널려 있...
공허 분쇄자가 저기서 금방 튀어나올 겁니다.
적 프로토스 신호 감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더 있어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는 영원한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진화 완료.
군단이 곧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이번 건 네 도움이 필요하겠어, 미라.
변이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꾼 좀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어, 셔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명령을 군단이 군 명령을 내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으로 변이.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변이 완료. 아주 참.
명령대로.
우주 쓰레기가 나한텐 보물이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놈들이 우리 기지에서 일벌레를 처치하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명령을 내려. 이 듣고 있다.
고스로.
감염체 투하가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군단이 굶주려 죽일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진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군단이 굶주렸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가서 도와줘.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명령을 죽일 준비가 되었다.
변이 완료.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함대 작전을 개시한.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고스로 변이. 와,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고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고고!
죽일 준비가 되어 듣고 군단이
와, 보급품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우리 동맹이 전투 중이야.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동맹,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이제 남은 분쇄자는 두 마리입니다. 녀석들한테도 지옥을 구경시켜주시죠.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네.
우리 열정적으로 축하하자고, 남편.